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다양한 지금 영상들이요, 굉장히 좋은 기록을 내고 있습니다. 이 소식과 임영웅님의 티비 광고 날짜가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이 소식까지 좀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광이가 인스타그램을 개설을 했죠. 그 뒤 이어서 교수님과 좀 친구분까지 다 이제 인스타그램이 이제 개설이 됐는데요. 자세히 보면요, 지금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게임하는 장면이죠. 글을 보면 오늘 기분 캡 좋다. 이럴 땐 무조건 오락실이지. 나와 있는 글이 보이죠. 그리고 또 이 교수님 같은 경우는 또 언급이 됐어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뜨끈한 국밥이 나와 있는데 역시 겨울엔 뜨끈한 국밥만한 게 없지. 든든하죠. 인친님들은 식사 맛있게 하셨죠? 이런 글을 볼 수 있습니다. 인친 같은 경우는 인스타 친구들 좀 줄임말인 걸 알 수 있어요. 어, 교수님이 굉장히 센스가 있으시네요. 지금 이 글을 보고 팬분들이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밥 뭐 먹었니? 나는 김치찌개 했더니 아래 댓글로 팬분들이 난 불고기, 보쌈, 치킨, 샤브샤브, 감자 수제비 정말 다양한 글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렇게 임영웅의 팬분들이요, 영광의 흔적을 서로 나누면서 소통을 하고 즐겁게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영광이가 굉장히 즐거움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더생알파 이제 이거 영상이요, 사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뉴트리원하고 이렇게 임영웅님이 점프를 하고 이렇게 뽀빠이처럼 포즈를 취하고 막 뛰고 있는 사진인데 지금 이렇게 팬분들이 예쁘게 좀 만들어 주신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벌써 사백만 뷰입니다. 영상의 제목은요, 다 같이 원기회복 하실래요? 이겁니다. 약 십오 초짜리 영상이고요. 댓글이 천 개가 넘게 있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답글을 좀 달아주셨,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뭐 겨울철에 원기회복에 딱입니다. 뭐 임영웅 할머니 할아버지의 건강 친구, 엄마 아빠의 건강 지키기, 더생 알파도 사랑하고 대박나세요. 당장 사 먹을게요. 영임이 좋다면 전 두 번째 구입했어요. 너무 힘이 납니다. 영웅 오빠 최고, 믿고 먹는 웅림 광고 이렇게 써있어요. 뭔가 믿음이 가죠. 먹으면 정말 뭔가 건강해질 것 같고, 지금 이 대목이 바로 가수의 이미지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임영웅의 이미지가 워낙 건강하고 몸 건강하는 거 포함해서 마음도 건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광고를 좀 찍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웅이도 항상 건강해라 <laughs> 이런 답글도 주셨고 너무 사랑스럽네요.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됩니다. 먹으면 바로 원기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응원합니다. 이런 좀 응원의 글을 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초짜리 짧은 영상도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에게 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 반가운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이제 사랑은늘도망가 음원 영상이요, 천팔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정말 굉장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루하루가 기록이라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사랑은늘도망가로 임영웅님이 뭔가 활동을 하지 않았어요. 어디 음악방송에 나온 적 없고요. 그냥 시상식에 나와서 몇 번 불렀는데 지금 이런 기록들이 임영웅님이 정규 앨범이 나오면 정말 어떤 파장을 줄지 좀 유추를 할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규 앨범을 내면은 필연적으로 방송에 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예능 프로그램도 조금 조금씩 나올 거고 음악 방송에는 그냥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방송 활동을 안 하는데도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방송 활동까지 하면은 뭐, 어우, 상상을 초월하는 이제 좀 인기를 얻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 임영웅님이 고심해서 좀 곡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한의 가족 기억하시나요? 씨비에스 이제 에스비에스 방송에서 좀 언급이 됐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정아의 보금자리를 위해 곳곳서 모인 온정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임영웅의 팬클럽이 좀 언급이 됐습니다. 지난 팔월에 정한의 사연이 이제 방송이 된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이제 마음을 모아서 정한의 가족에게 성금을 전달을 했는데요. 그 결과 정한의 가족이 많은 도움을 좀 받았다고 합니다. 각계각층에서 사연을 듣고 많은 도움을 줬는데 자세히 보면 트로트 가수 임영웅 팬클럽인 충북 영웅시대에서 성금을 전달을 했다라고 좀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정아 어머니가 실제로 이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도 했죠. 이렇게 영웅시대의 어떤 이 선한 영향력이 정말 이제 뉴스 방송을 통해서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영웅시대의 행보는요, 그러니까 가수 임영웅을 빛내는 데에만 또 그치지 않고 정말 사회 전체 전반적으로 지금 굉장히 좋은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임영웅님도 정말 뭐 몇 번씩 뉴스에 언급이 되는데 이렇게 영웅시대도 뉴스에 많이 좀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가수의 그 팬이 아닐 수 없네요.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제 임영웅님의 광고 모델을 맡고 있는 청호나이스가요, 새로운 소식을 또 알렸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이제 청호나이스가 이제 에스프레 카페로 지금 누적 판매 일만 대를 돌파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청호나이스가 지금 이 얼음 정수기 사활을 걸고 있대요. 그래서 이 커피 정수기를 회사를 대표하는 제이의 얼음 정수기로 만든다는 이제 목표 아래에 십이월에 커피 사업 부분을 신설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은하스타가 설명을 드렸어요. 임영웅님을 전면에 내세워서 지금 광고를 하고 있고 실제로 커피 캡슐도 지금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임영웅님 이미지랑 굉장히 잘 들어맞거든요. 광고 모델의 장점을 좀 최대한 끌어올린 공격적인 마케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기사 같은 경우는 연구원들과 이제 좀 인터뷰를 좀 많이 했는데요. 이걸로 알 수 있는 거는 정말 많은 이제 기술진들이 연구를 했고 최고의 제품을 뭐 탄생을 시켰다라고 좀 보면 되는 거죠. 은하스타가 얼마 전에 이제 이월에 티비 광고가 보도가 된다고 공식적인 자료가 있었기 때문에 말을 해드렸는데요. 조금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이달 말에 모델 임영웅을 앞세운 에스프레 카페 씨에프가 on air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분명히 이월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달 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게 왜 변경이 됐냐면은 얼마든지 가능한 부분이에요. 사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언제 나오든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 업, 업계에서는 굉장히 크거든요. 하루하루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청호나이스 측에서 약간 좀 앞당긴 것 같습니다. 지금 며칠 만에 이렇게 지금 일월로 좀 앞당겨진 거 보니까요. 뭐 이미 임영웅님이 씨에프 광고는 찍었대요. 그럼 편집이고 뭐고 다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이제 좀 티비 쪽으로 좀 컨택을 해서 이제 광고를 언제 넣을 것인가 이제 이것만 좀 잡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달 말이라고 한 거 보면 이미 그것도 다 잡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임영웅님의 새 광고를 좀 티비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티비 광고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티스트들의 노래를 좀 평가를 하시는 분이 사랑은늘도망가를 평가를 했습니다. 임영웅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이 소식과 또 사랑은늘도망가 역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에 이제 이문세님이 좀 발표를 했어요. 드라마 욕망의 불꽃 이제 오에스티로 등장을 했고 이 드라마도 굉장히 대박이 났죠. 이 노래를 만드신 분이 이제 어마어마하신 분인데요. 히트 작곡가 이제 홍진영 님이 쓴 곡입니다. 이분이 어느 날 문득 노래를 이제 만든 분이세요. 임영웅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름으로 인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노래가 알려지고 정수라 님이 당시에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임영웅님이 고맙다고 방송에서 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라디오 방송 인터뷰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얘기를 했었거든요. 또 이제 이 사랑은늘도망가 리메이크를 한 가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천십오 년에 이제 엠넷 슈퍼스타 K에서 해외 한인 참가자인 클라라 홍이 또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분이 노래를 불렀을 때 굉장히 좋은 심사평을 했거든요. 실제로 이제 기타를 부르면서 잔잔하게 좀 부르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유튜버들 또 일반인들까지도 이렇게 좀 커버를 해서 대중들에게 굉장히 유명해졌죠. 그 이후로 로이킴이라는 이제 가수가 이천십육 년에 엠비씨 복면가왕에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이분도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와서 일 등을 한 이제 가수예요.
그리고 또 이천십구 년에 이제 주말 드라마 케이비에스 사랑은 뷰티풀 인생 원더풀에서 이제 김양님이 또 이 노래를 또 리메이크를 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부르고 또 이렇게 실제로 리메이크를 한 걸 알 수 있죠. 이 드라마 오에스티로 좀 많이 쓰인 곡이라고 좀 할 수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아, 이 노래 뭐랄까, 낯이 익은데 뭔가 슬프다. 가사도 보이스도 슬픔이 극대화가 되어 있고 분명히 저처럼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임영웅 특유의 심금을 울리는 임영웅 킬링 보이스가 강력합니다. 사실 이 사랑은늘도망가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리메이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리메이크된 임영웅의 목소리가 가장 빛을 발휘하는 명곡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또 이분 이제 평가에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뭐 댓글 보면은 뭐 어머나 리메이크 많이 된 곡이죠. 이문세님 노래만 들었었는데 임영웅의 첫 오에스티라 드라마를 시청하게 됐습니다. 역시는 역시입니다. 명품 보이스로 듣는 임영웅의 오에스티 너무 좋아요. 임영웅 들으면 들을수록 빠져드는 노래예요. 감성 장인이죠. 오늘도 임영웅 노래 들으면서 행복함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달달한 명품 보이스 늘 감동입니다. 포근하고 달달한 히어로 보이스 최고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쓰신 분 같은 경우는 임영웅님 팬이 아니에요. 그냥 여러 가지 노래를 평가하고 자신의 이제 생각을 좀 얘기를 하시는 분인데 지금 이렇게 단연 최고라고 좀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임영웅님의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앞으로 뭐 다른 가수에 의해서 리메이크가 되는 날이 또 올 거예요. 그때 또 역사는 임영웅님을 기억을 하겠죠. 저 앞으로 좀 많은 분들에게 회자가 될 명곡 오에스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